울창한 숲속 공터에 승용차 한 대가 도착합니다. 한쪽에 멈춰선 차에서 여성과 함께 덩치 큰 리트리버가 한 마리가 내립니다. 숲속을 향해 걷는 여성과 반려견. 평화로운 어느 아침, 주변은 아침잠을 깨우는 산새들 소리로 가득하고 따뜻한 햇살은 창문 너머 잠들어 있는 강아지를 깨웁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쿵쾅쿵쾅 발소리. 바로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엄마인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맛있는 아침사료와 고소한 우유를 챙겨줍니다. 그러면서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엄마의 따뜻한 손길. 식사 후 먼 곳에서 엄마가 따라오라며 손짓합니다. 강아지는 자신을 부르는 소리에 한없이 반가워하고 차에 올라타 도로를 달립니다. 어느새 나무 향기가 물씬 풍기는 숲속에 도착한 리트리버와 엄마. 산책할 생각에 녀석은 이미 꼬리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차문이 열리자 신난 모습으로 뛰어내리는 리트리버. 그런데 녀석의 목줄을 풀어주는 것이 왠지 불안합니다. 항상 엄마의 손에 이끌려 다녔던 리트리버. 자연스럽게 숲속 입구를 향해 걸어가더니 리트리버가 한 곳에서 냄새를 맡고 있을 때쯤 엄마라는 여성은 자신의 반려견을 놔둔 채 도망치듯 차로 다가오는데요. 사실 녀석은 이미 아침부터 버려질 운명이었던 것. 하지만 매번 똑같이 다가오는 아침을 맞듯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후 리트리버는 등산하는 행인에게 우연히 발견돼 동물보호단체 아이포워드에 의해 구조됐고 새로운 가족을 만나기 위해 보호소에 머물고 있는데요. 경찰은 동물 유기 사건으로 판단하고 견주를 찾기 위해 수사를 착수했다고 합니다.